더운 여름을 잘 이기고 예쁜 상사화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제 만발을 하였는데요. 오늘 한번 촬영해 봅니다. 이곳은 텃밭의 언덕배기예요. 언덕배기여서 물이 굉장히 잘 빠지나 봐요. 그래서 굵은 유인 상사화 꽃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매년 이곳에서 상사화 꽃을 예쁜 모습을 보는데요. 올해도 정말 예쁜 상사화 꽃이 많이도 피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상사화 꽃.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무지개형 모형을 보입니다. 색상도 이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피고 나면은 연분홍으로 이래 보입니다. 이곳은 응달이 좀 많아서 그런지 색깔이 그렇게 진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예쁘게 피었습니다. 작년보다 상사화 꽃이 더 많이 피었네요. 정말 예쁩니다. 작년에는 상사화 꽃이 좀 덜 핀 듯 하였습니다. 이쪽에 한번 보세요. 여기는 매실나무 알이에요. 매실나무 안에서 이렇게 그늘에서도 상사화 꽃은 이렇게 잘 자랍니다. 이야, 한번 보세요. 예쁘다. 자, 이렇게 많이 피었죠? 자, 여기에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뒤뜰에도 지금 상상화를 많이 심었는데요. 뒤뜰에는 지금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것은 햇빛이 조금 덜 들기는 해요. 항상 늦게 핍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밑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 한번 모습 보세요. 예쁘죠? 자, 여기에서 자라고 있는 상상화예요. 척박한 땅에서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 한번 보세요. 돌이에요. 이거 전부 다 돌 무더기에서 이렇게 자랍니다. 자, 상상화는 잎과 꽃이 전혀 만나지를 못합니다. 봄부터 잎을 내어 주어서 잎이 여름까지 자라고요. 그리고 장마 때부터 잎이 녹기 시작합니다. 잎이 사라지고 없고요. 그 다음 이렇게 여기 구근에서 꽃대가 쭉 올라옵니다. 여기 구근이거든요. 구근에 꽃대가 올라오고 옆에 보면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아이가 지금 상사화 구근이에요. 캐면은 아마 계란 2배 정도는 될 거예요. 이쪽에 굉장히 큽니다. 상사화 구근이요. 저희 주먹만 하더라고요. 전에 캐 보니까요. 그래서 요 중앙 요 지점에서 뚫고 올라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원래 올라올지 잘 모르겠네요. 요 중앙에서 보면은 꽃심, 심이 이렇게 길쭉한 대를 보이면서 뚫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죠. 자, 상상화는 반으로 뚝 잘라서 구근을 심어도 구근의 상처가 아무면서 이렇게 구근 번식도 가능합니다. 세 군데로 잘라서 심어도 구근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하나의 감자랑 같은 형식이겠죠. 저는 그렇게는 해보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상상화가 제법 좀 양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서 그런 실험은 안 해보았는데요. 그렇게 잘 자란다고 합니다. 상사화 구근이 그렇게 많지 않는 분은 하나를 캐어서 한번 실험 삼아서 그렇게 해보세요. 그렇게도 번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여기 상상화대. 제가 뒤뜰에는 작년 겨울에 캐어서 하나씩 전부 다 분구를 하여서 나누어 심었습니다. 뒤뜰에 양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한 200개 정도 되었는데 전부 다 캐어서 분구를 하여서 심었는데 오늘 꽃이 필지 잘 모르겠습니다. 전부 다 개화구인데요. 자리를 옮기면 1년 동안 꽃이 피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뒷마당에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우, 정말 예쁩니다. 상사화 구근. 상사화 꽃도 정말로 예쁩니다. 이 아이 수련의 꽃을 닮아서 수련목이라고 합니다. 나무에서 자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따뜻한 지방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자생지로는 파키스탄 이런 쪽에서 굉장히 잘 자라는 아이라고 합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노지 월동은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베란다 이런 곳에서 따뜻한 겨울을 보내면은 봄부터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제가 한 달 전부터 꽃이 피었는데 제가 담지를 못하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번 영상을 담아 봅니다. 꽃이 굉장히 작고 귀엽죠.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 열매가 맺으면은 식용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술 같은 것을 담가 먹고 그런다고 합니다. 오늘은 또 이 예쁜 수련목을 또 한번 촬영해 봅니다. 이 아이는 삽목을 해서 친구가 예쁜 꽃을 보라고 이렇게 보내온 아이예요. 원래 보통 이렇게 예쁜 꽃이 핍니다. 다른 곳에도 지금 이렇게 꽃봉이 맺힌 상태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따뜻한 베란다에서 키우면 잘 크는 아이라고 합니다. 노지 월동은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수련목, 오늘 꽃이 피어서 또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이제 꽃봉이 여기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또 위에 보면은 이렇게 꽃봉을 맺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벌써 피었다가 진 아이예요. 이 아이는 네덜란드 채송화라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채송화가 잎을 닮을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보통 11시쯤 되면은 채송화가 잎을 다무더라고요. 이 아이들 줄기로도 삽목을 해서 번식이 되고요. 특히 이 아이는 네덜란드 채송화는 자구가 바닥에 이렇게 떨어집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쪽에서 이렇게 자구가 생성이 되어요. 생성되면서 옆에서 이런 아이들이 자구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 아이를 위에 올려두면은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성장을 하는 거지요. 이 아이는 자구로 자라는 아이예요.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떨어져 있으면은 자고 보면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를 저는 이렇게 올려둡니다. 여기에서 올려두면은 자연적으로 뿌리가 내려요. 여기 한번 볼까요? 제가 올려두었는데 벌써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떨어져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키가 커져서 꽃을 피우는 아이이죠. 자구로 번식해서 이 아이는 키우기는 좀 쉬운 아이예요. 겨울 동안 베란다 월동해야 됩니다. 실내에서 월동하고요. 실외에서는 이 아이들은 월동하지 못합니다. 한 포트만 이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키우셔갖고 실내 월동시키면은 이렇게 많은 양의 꽃을 볼 수 있어요. 지금 시간이 11시가 다 되어 갔어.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꽃 잎장을 전부 다 닫았네요. 이렇게 피었다가 지금 꽃 잎장을 닫습니다. 지금 만첩 채송화도 12시가 넘어가면은 서서히 잎장을 닫고요. 또 저희 집에 채송화가 한 가지 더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꽃이 굉장히 자그마합니다. 아주 작습니다. 진짜 코딱지만 합니다. 이 아이도 12시가 넘으면은 전부 다 꽃 잎장을 닫습니다. 이 아이도 이거 한 송이를 이렇게 딱 떼서 번식을 하면은 잘 됩니다. 채송화는 꽂아 두면요 거의 다 번식이 됩니다. 웬만하면 잘 짓무르지 않는데요. 물을 적당히 주고요. 좀 마른 상태에서 기르시면은 발뿌리도 좀 잘 내립니다. 채송화나 초화화 이런 아이들은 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마르게 키우셔도 돼요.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는 아이예요. 오늘은 만첩 채송화 꽃이 이렇게 많이 피지는 않았네요. 그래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이 아이 노란색 주황빛이 조금 도는 아이예요.
자, 수꽃송이의 겹이 굉장히 많아서 만첩 채송화라고 합니다. 어제 이 색이 피었던데 굉장히 예뻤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활짝 피지 않고 있네요. 그리고 옆에 보면은 또 이 색상의 만첩 채송화 꽃이 있습니다. 채송화가 삽목이 굉장히 잘 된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들을 이렇게 많이 늘리고 싶으면은 또 끊어다가 삽목을 하면 돼요. 내년에는 제가 이 아이들을 일찍 잘라갖고 제가 삽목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털밭에 이 아이를 조금 심어 보아야 되겠어요. 저희들 털밭에는 전부 다 겹채송화인데요. 또 겹채송화와 만첩채송화 차이가 있습니다. 만첩채송화는 씨앗을 남기지 않습니다. 겹채송화는 씨앗을 잘 남겨주는데요. 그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펜스테몬 아라베스크인데요. 정말 예쁜 아이더라고요. 꽃을 보시면 화사하고 색감 정말 예쁜 아이예요. 빨강색인데요. 다홍에 가까운 빨강이에요. 그리고 속에 보면은 꽃심 화형이 굉장히 예뻐요. 색상이 두 가지로 보이는 아이죠. 흰색과 빨강 색깔이 조화를 굉장히 잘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화형이 중앙에 보면은 별표처럼 생겨서 굉장히 예쁜 색을 빛내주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는 펜스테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 펜스테몬과 그리고 이 아이 펜스테몬 아라베스크 두 가지 종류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아이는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화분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이 아이는 원래 처음 키우는 아이여서 여기서 월동이 될지 안 될지 제가 잘 몰라서 화분에 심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펜스테몬 아라베스크 보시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